여러분 안녕하세요. 부의 서사를 만드는 남자, 당신의 경제 멘토입니다. 혹시 오늘 아침 여러분의 주식 계좌 안녕하신가요? 애지중지 키우던 다마고치처럼 파란불만 보면 심장이 덜컥 내려앉는 우리 개미 투자자 여러분. 이 미친 변동성의 시장에서 살아남을 지혜, 그 단단한 멘탈을 키우고 싶다면 지금 바로 구독 버튼 가볍게 한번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계좌에 내리는 축복의 시작이 될 겁니다. 자, 오늘 이야기의 무대는 바로 실리콘밸리입니다. 지난 몇 달간 그곳은 세계 혁신의 허브라기보다는 마치 거대한 카지노처럼 보였죠. 룰렛을 돌리기만 하면 무조건 에이아이 칸의 구슬이 떨어지는 그런 기적의 도박장이었습니다. 파워포인트 몇 장이 전부인 스타트업이 하루아침에 수백억 원의 가치를 인정받고 엔비디아, 팔란티어, 아마존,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거인들은 저마다 새로운 지능혁명을 외치며 투자자들을 끌어모았죠. 에이아이라는 두 글자만 붙으면 사람들은 마치 홀린 것처럼 돈다발을 던졌습니다. 그야말로 에이아이 광풍, 새로운 시대가 열렸다고 모두가 믿어 의심치 않았죠. 하지만 여러분, 파티는 언젠가 끝나는 법입니다. 이번 주 마침내 그 멈추지 않을 것 같던 룰렛이 멈춰섰습니다. 단 스물네 시간 만에 시장 가치 칠천삼백억 달러, 우리 돈으로 환산하면 거의 천조 원에 가까운 돈이 공중으로 증발해버렸습니다. 월스트리트에서 시작된 충격파는 태평양을 건너 도쿄와 서울 증시까지 뒤흔들었죠. 이 모든 공포에 방아쇠를 당긴 건 바로 한 남자였습니다. 버블이 터지기 직전에 귀신같이 알아채는 능력으로 악명 높은 사람. 네, 바로 마이클 버리입니다. 이천팔 년 금융위기를 정확히 예측하고 영화 빅쇼트의 실제 주인공이 되어 전 세계적인 명성을 얻었던 바로 그 사람이죠. 이 추락이 왜 필연적이었는지 이해하려면 시계를 이천이십오 년 초에 그 뜨거웠던 광란의 시간으로 되돌려야 합니다. 모든 뉴스 헤드라인은 인공지능을 외쳤고 테크 컨퍼런스는 거의 종교 집회 수준이었죠. 이천이십삼 년에서 이천이십오 년 사이 엔비디아의 시가총액은 무려 오조 달러를 돌파하며 역사상 최초의 기록을 세웠습니다.
반도체로 금을 만드는 연금술사라는 별명이 전혀 어색하지 않았죠. 팔란티어는 정부와 포춘 오백 대 기업과의 에이아이 계약을 자랑하며 매출이 육십삼 퍼센트나 급증했고, 아마존은 오픈에이아이와 삼백팔십억 달러 규모의 파트너십을 체결하며 새로운 군비 경쟁에 본격적으로 참전했습니다. 돈은 무한해 보였고 이 모든 과대 광고는 논리적으로 느껴졌습니다. 적어도 숫자가 더 이상 말이 되지 않기 전까지는요. 왜냐하면 실제 벌어들이는 일 달러의 이익 뒤에는 다음 에이아이 기적을 쫓기 위해 수십 달러가 태워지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스타트업들은 주식을 거의 복권처럼 거래했고 기업 가치는 실제 수익을 아득히 뛰어넘어 안드로메다로 날아갔습니다. 분석가들은 모두가 애써 무시하고 싶었던 두 단어, 닷컴 버블을 속삭이기 시작했죠. 그리고 마침내 피의 목요일이 찾아왔습니다. 나스닥은 단 하루 만에 이 퍼센트 이상 폭락했고 이 파티의 주인공이었던 엔비디아는 사 퍼센트, 팔란티어는 팔 퍼센트 가까이 곤두박질 쳤습니다. 아시아 시장도 충격파를 피하지 못했습니다. 일본 니케이는 이, 오 퍼센트 하락했고 기술주 투자의 제국 소프트뱅크는 무려 십 퍼센트나 폭락하며 하루 만에 이백삼십억 달러의 가치를 잃었습니다. 중국의 알리바바와 텐센트, 대만의 티에스엠씨도 줄줄이 무너졌죠. 전 세계 시장이 피를 흘리며 잃어버린 돈, 그게 바로 칠천삼백억 달러였습니다. 바로 그때 모든 언론이 이 공포 뒤에 숨어있던 한 남자를 발견했습니다. 마이클 버리의 헤지펀드가 조용히 십일억 달러, 우리 돈으로 약 일조 오천억 원에 달하는 숏포지션을 구축했다는 사실이 드러난 겁니다. 그는 에이아이 주식, 특히 엔비디아와 팔란티어가 잔혹한 추락을 맞이할 것이라는데 모든 것을 건 것이죠. 이천팔 년을 기억하는 사람들에게는 소름 끼치는 데자뷔였습니다. 여기서 잠깐 숏셀링 즉 공매도가 뭔지 월스트리트의 마법처럼 어렵게 느끼시는 분들을 위해 아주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여러분이 친구의 최신 아이폰을 빌렸다고 상상해보세요. 현재 시세는 백오십만 원입니다. 여러분은 이걸 빌리자마자 바로 시장에 백오십만 원에 팔아버립니다. 그리고 한 달을 기다리죠. 한 달 뒤 신제품이 출시되면서 구형 아이폰의 가격이 백만 원으로 떨어졌습니다.
그때 여러분은 백만 원의 똑같은 아이폰을 다시 사서 친구에게 돌려줍니다. 그럼 여러분 손에는 뭐가 남죠? 네, 차액인 오십만 원이 남습니다. 이게 바로 공매도입니다. 성공에 베팅하는 게 아니라 과대 광고와 거품에 베팅하는 거죠. 물론 만약 아이폰 가격이 오히려 이백만 원으로 오르면 여러분은 오십만 원을 손해보게 되는 아주 위험한 게임입니다. 마이클 버리는 바로 위험한 게임의 마스터였던 겁니다. 그의 새로운 도박 소식이 전해지자 시장은 공황 상태에 빠졌습니다. 이천팔 년 금융위기를 맞춘 그가 에이아이의 붕괴를 보고 있다면 우리도 당장 도망쳐야 하는 거 아냐? 버리 자신은 온라인에 단 하나의 암호 같은 글만 남겼습니다. 때로는 거품이 보인다. 때로는 그에 대해 무언가 할 수 있다. 하지만 때로는 이기는 유일한 방법은 게임에 참여하지 않는 것이다. 투자자들은 이것이 경고인지 아니면 도전장인지 알 수 없었습니다. 이 모든 상황, 어딘가 익숙하지 않으신가요? 맞습니다. 약 이십오 년 전 세상을 바꿀 것이라 약속했던 또 다른 기술이 있었습니다. 바로 인터넷이죠. 천구백구십구 년에서 이천 년 사이 이름에 닷컴만 붙으면 모든 회사의 주가가 하늘로 치솟았습니다. 페츠닷컴, 웹벤, 이토이즈, 이들 중 어느 회사도 제대로 된 수익을 내지 못했지만 기업 가치는 항공사나 자동차 회사를 능가했습니다. 그리고 그 거품이 꺼졌을 때 나스닥은 이천 년에서 이천이 년 사이 무려 팔십 퍼센트에 가까운 가치를 잃었습니다. 그 여파로 수조 달러의 자산이 사라졌고 수많은 사람들이 파산했죠. 하지만 바로 그 잿더미 위에서 오늘날의 거인들이 탄생했습니다. 아마존은 간신히 살아남았고 구글은 막 사업을 시작하던 때였죠. 인터넷은 죽지 않았습니다. 단지 환상을 걷어냈을 뿐입니다. 이것이 바로 지금 투자자들이 에이아이 시장에서 두려워하면서도 동시에 희망하는 시나리오입니다. 에이아이가 산업을 재편할 것은 분명하지만 그 과정은 파산과 깨진 약속들로 포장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때 투자자들이 모든 웹페이지가 돈을 찍어낼 거라고 믿었다면 지금 투자자들은 모든 알고리즘이 그럴 것이라고 믿고 있는 셈이죠. 역사는 반복되지 않습니다. 다만 소름 끼치도록 비슷한 운율을 가질 뿐입니다. 흥분의 이면을 들여다보면 수학적 계산이 삐걱거리기 시작합니다.
에이아이 혁명의 얼굴인 엔비디아는 웬만한 국가 경제 규모를 뛰어넘는 가치로 거래되고 있습니다. 팔란티어의 시가총액은 매출이 정당화할 수 있는 속도보다 훨씬 빠르게 치솟았죠. 분석가들이 닫힌 고리라고 부르는 현상 속에서 수십억 달러가 맴돌고 있습니다. 에이아이 회사가 다른 에이아이 회사로부터 컴퓨팅 파워를 구매하고 그 회사는 다시 첫 번째 회사로부터 모델을 라이선스하는 식입니다. 이건 새로운 가치를 창출하는 게 아니라 그냥 같은 돈이 원을 그리며 돌고 있는 겁니다. 한편 소규모 기업들은 무서운 속도로 현금을 태우고 있습니다. 벤처 캐피털에 의존하던 스타트업들은 이제 금리가 다시 오르기 전에 수익성을 달성하기를 바라며 빚에 의존하고 있죠. 중앙은행도 도와주지 않습니다. 미 연준은 금리를 계속 높은 수준으로 유지하며 유동성을 조이고 있습니다. 이건 투기 시장이 숨쉬는 산소를 차단하는 것과 같습니다. 쉬운 돈이 없으면 과대 광고는 질식사하게 되죠. 그리고 공포가 돌아오면 재무제표가 튼튼한 좋은 회사조차 나쁜 회사들과 함께 추락합니다. 금융버블은 숫자가 아니라 믿음 위에 세워집니다. 인간은 이야기, 특히 쉽게 기적을 이룰 수 있다는 이야기를 사랑합니다. 에이아이는 완벽한 신화가 되었죠. 기계가 코드를 짜고 질병을 치료하고 지루한 일을 대신해주며 무한한 생산성을 열어준다는 이야기. 거의 신성하게 들렸습니다. 투자자들은 주식을 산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희망을 샀습니다. 미래가 분기별 실적 보고서에 압축되어 있다고 상상했죠. 하지만 희망에도 반감기가 있습니다. 가격이 논리보다 빠르게 오르기 시작하면 시장은 무엇이 진실인지 묻는 것을 멈추고 얼마나 더 오를지만 묻기 시작합니다. 모든 거품이 내부에서부터 썩기 시작하는 순간이죠. 마이클 버리가 에이아이에 반대 베팅을 했을 때 그는 기술에 반대 베팅한 것이 아닙니다. 그는 인간의 감정에 베팅한 것입니다. 모든 시장 사이클을 움직이는 바로 그 탐욕과 공포의 말이죠. 분명히 말해두죠. 에이아이는 사기가 아닙니다. 그것은 실제하고 강력하며 세상을 바꿀 것입니다. 하지만 그 이익은 소수의 거인들에게 불균등하게 분배되어 있습니다. 엔비디아, 아마존, 마이크로소프트, 구글. 나머지는 그들이 통제하지 못하는 고속열차의 탄승객일 뿐입니다. 투자자들이 마침내 이 불균형을 알아차렸을 때 그들은 출구를 향해 달려갔습니다.
모든 거품의 논리는 똑같은 방식으로 끝나기 때문입니다. 모두가 이기고 있다면 도대체 마지막에 사줄 사람은 누구인가? 이번 조정은 필연적이었습니다. 에이아이가 실패해서가 아니라 기대가 현실을 넘어섰기 때문입니다. 시장은 혁신의 가격을 매길 수 있지만 상상력에는 가격을 매길 수 없습니다. 먼지가 가라앉자 숫자는 두 가지 이야기를 들려주었습니다. 첫 번째는 붉은 잉크로 쓰인 이야기였습니다. 칠천삼백억 달러의 시장 가치가 사라지고 수천 개의 포트폴리오가 박살났죠. 하지만 두 번째 이야기는 더 조용했습니다. 그 손실 사이에 숨겨진 이야기였죠. 추락 속에서도 몇몇 회사는 굳건히 서 있었습니다. 엔비디아는 여전히 칩 시장을 선도했고 아마존은 클라우드 제국을 지켰으며 팔란티어는 안정적인 정부 계약을 보고했습니다. 에이아이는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단지 숨을 고르기 위해 잠시 멈췄을 뿐입니다. 사실 이 모든 공황은 기술 자체보다는 기대치와 더 관련이 있었습니다. 투자자들은 자신들이 완벽함에 가격을 매겼고 그보다 못한 것은 모두 실패처럼 느껴진다는 것을 깨달은 겁니다. 이것은 수세기 동안 시장을 관통해온 똑같은 리듬입니다. 과신, 과욕, 조정, 그리고 반복. 남의 회사 버블부터 철도 광풍, 닷컴 열풍, 암호화폐 대혼란에 이르기까지 모든 세대는 부의 새로운 법칙을 발견했다고 생각하지만 결국 중력의 법칙을 재발견할 뿐입니다. 에이아이 붕괴의 아이러니는 시적이기까지 합니다. 인간의 판단을 대체하겠다고 약속했던 산업이 가장 오래된 인간의 결점, 즉 탐욕, 군중심리, 공포의 희생양이 되었으니까요. 기계는 테라바이트의 데이터를 처리할 수 있지만 자정에 패닉 셀링을 하지는 않습니다. 그들은 에프오엠오를 느끼지도 않고 단지 유행이라는 이유만으로 다음 트렌드를 쫓지도 않죠. 하지만 인간은 그렇게 합니다. 분석가들이 이것을 에이아이 버블의 붕괴라고 부를 때 그들은 더 큰 진실을 놓치고 있습니다. 버블은 기술 때문에 터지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때문에 터지는 겁니다. 진보와 완벽함을 구분하지 못하는 우리의 무능력 때문에 말이죠. 에이아이가 추락한 것이 아닙니다. 끝없는 성장에 대한 우리의 믿음이 추락한 것입니다. 그리고 어쩌면 그게 좋은 일일지도 모릅니다. 소음이 사라져야만 진정한 혁신이 말하기 시작하니까요. 인터넷 붕괴는 구글, 페이스북, 아마존이 부상할 수 있는 장을 마련해 주었습니다.
아마도 이번 에이아이 조정도 똑같은 역할을 할 것입니다. 세상을 바꾸는 도구와 단지 투자를 쫓는 장난감을 구분해주겠죠. 우리는 이 칠천삼백억 달러짜리 모닝콜에서 무엇을 배웠을까요? 첫째, 혁신과 투기는 쌍둥이라는 것입니다. 분리할 수 없지만 함께 있으면 위험하죠. 둘째, 버블은 필요악이라는 것입니다. 어떤 아이디어가 과대 광고 없이 살아남는지 시험하죠. 소음을 태워버리고 신호만 남깁니다. 그리고 셋째, 다음 대폭락은 이번과는 전혀 다를 것이지만 느낌은 정확히 똑같을 것이라는 점입니다. 돈이 존재하는 한 인간의 감정은 늘 따라다닐 테니까요. 다음 세대는 아마 양자 컴퓨팅이나 합성 생물학으로 부를 쌓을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그때가 되면 누군가는 재앙 직전에 투자자들이 항상 하는 그 말을 똑같이 내뱉을 겁니다. 이번엔 달라. 에이아이 시대의 끝이 아닙니다. 단지 그 무적이라는 환상의 끝일 뿐입니다. 기계가 우리를 위해 생각하겠다고 약속할 때조차 시장과 세상은 항상 인간의 감정으로 움직일 것이기 때문입니다.